제발 사람. 사람.
여기 있을 것 같은데?
그쵸?
내 육감이 있다 그래 지금. 없으면 틀린
어그로 끌어버리기. 저 건물에 총알이 삐야 하고 튀었으면 이제 쫄 거예요. 우리도 껴볼까? 삐야. 피용피야 했겠지 이제.
저는 알았다.
<laughs> 죄송.
야, 저기 위에 사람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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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있다.
계단에서 바로 계단 있거든?
없나? 일단 처맞긴 했음.
어허. 야, 위로 올라갔어, 위로 올라갔어. 위에 있어, 위에, 위에, 위에.
Hey boys, time to die, motherfuckers.
Give up, man. Give up.
일단 이쪽으로 가야 돼요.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어허, 무섭구만. 아, 이거 어떡하냐? 쟤도 어떻게 잡지?
수류탄이 있으면 좀 수월할 텐데.
아, 나 수류탄 있어. <laughs>
Nice.
이 땅에 뿌려줄게.
기다려 기다려.
땅에 있어.
일단 하나만 챙길게요.
오케이, 오케이. 내가 봤을 땐 두 명인 것 같아.
2대2?
어.
2대2. 형이 저쪽에서 보고 있어봐요.
저게 제 안에 들어갈게.
예.
어? 죽였다!
Nice.
한 명 일어서 있었어. <laughs> 병신. 저 계단에 자꾸 나왔다, 하, 빼꼼빼꼼 하는데.
한 마리 있죠?
어, 한 마리 잡았어, 이미.
형 수류탄 하나 더 있죠?
어.
기? <laughs>
자, 여기 땅에 버려줄게. 아, 수류탄.
일단 째고 있어요, 째고 있어요, 계속.
오케이. 없는 건데 생쇼하는 거 아니겠지, 우리?
그럴 수도.
<laughs>
튀튀튀튀튀튀튀튀튀튀.
어, shit. 아르르르르. 됐다. 잘못 던진 거 아니야?
2층에서 터지네.
없는 거 같거든? 안에?
없나? 그냥 가볼게요.
오케이. 어.
어우, shit!
있냐?
Help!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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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나 봤어, 나 봤어, 봤어. 잠깐만.
How you doing, buddy? I got my friends on my way to get you guys.
아, fuck you.
뭐야?
아,
진짜 관제타 일어났다, 일어났다, 일어났다.
오케이, 오케이. 아, 네가 여기 계단 지켜볼래? 내가 밖에서 재볼게.
예.
저기, 너 보고 있어봐. 저기, 저기, 저기 있어봐. 오, shit. 너냐?
아니요? 모신이다.
멀리서 쏘는 거야, 멀리서?
예.
어, 어, shit. 야, 아, 어, 어.
계단 봐요, 계단.
아, 잠깐만, 계단 못 봐. 나 치료해야 돼. 뒤진다, 뒤진다. 아, 이 새끼 친구들 부른다는 거였네.
예, 예. 지금 발견해서 죽인 것 같아요. I think your friend is dead. Good luck.
Yes, my friend is dead.
Fracture 뭐야, fracture?
I like your accent though. That's pretty cool.
Yeah, thanks.
야, fracture 뭐야, fracture?
부러진 거예요. 팔 부러졌어요, 형.
아하.
아, 얘 친구 죽었대요. 제가 죽였어요.
Nice. 어, 나 옆구리 맞았어, 옆구리.
와, 진짜 죽을 뻔했다.
아, 좆될 뻔했다, 진짜. 아, 이거 팔 너무 흔들리는데? 큰일 났다.
제가 사다리로 어그로 끌어볼게요. 그럼 사다리 타봄.
위에서 움직인다, 위에서 움직인다.
형 올라갈 준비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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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Nice.
오케이.
Good luck, bud. It was a nice fight. It was a nice fight.
야, 이 새끼 부스스야.
Thank you for participating. Oh yeah. Hell yeah.
이제 8% 되면 고치러 가자. 좆됐다.
아, 근데 다 준비됐네.
VSS만 가져가. 사람들 몰려올 것 같다, 이제.
어때?
째끼자고. 아이씨.
아, nice 팀워크였다.
아, 인정.
역대급 팀워크인데요, 이거?
<laughs> 야, 나 8부터 고쳐야 되지. 8병신이야, 8병신.
이 친구 시체 있어요. 이거 좀 처리할게요.
Here comes the music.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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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Oh, shoot you right down.
어, 정말 위험하고.
어,
샷, 샷.
이쪽인가? 이쪽 노리나? 아닌데?
병원 보?
너무 위험한데. 가자.
오케이.
총 왜 안 들고 있냐?
들고 있음.
아, 렉 때문에 그런가? 니 존나 아무것도 안 들고 있어, 니.
괜찮, 괜찮. 모르핀 nice.
야, 야, 여기 위에 아니야, 여기 위에?
아니야, 아니야. 경찰서 쪽이야. 일단, 체력을 찾아야 됩니다.
야, 너무 가깝다.
가깝다. 산인가?